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이 낙폭이 너무 과대한 일동제약 종목을 보겠습니다. 너무 과하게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일동제약에 여러분들 악재가 있습니까? 어떠한 악재가 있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없거든요. 지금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그 일상에서 이 안전성과 그 다음에 뭡니까? 그 체중에 대한 그 감량, 그 효과에서 긍정적인 데이터가 나왔죠. 그래서 임상 그 이상에 대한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기술 수출 엘오 이거 지금 앞두고 있습니다. 유력한 게 누구냐면 일라이 릴리. 릴리가 굉장히 유력한데 그런데 주가는 낙폭이 과하게 밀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답은 나왔습니다. 이렇게 낙폭이 과하게 밀리는 과정 속에서 자, 거래량을 보십시오. 뚝 떨어졌는데 그런데 보시면 이 주가가 밀리는 과정 속에서 세력들이 이탈한 흔적은 없어요. 즉 일동제약에 들어온 세력들 여전히 지금 건제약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어디에서 주가에 대한 급락, 즉 낙폭이 과대한데 지지선이 어디에서 잡히느냐? 제가 봤을 때 다 왔습니다. 이제 지지가 될 가능성 매우 높은 구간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 일동제약의 일봉 차트에서 보면은 이 육십일선을 내주면서 이격도에 대한 침체, 그 부분에 대한 화살표가 떴습니다. 이것은 너무 과하다. 따라서 신호가 뜬 거예요. 어떤 신호입니까? 매집. 즉 매집에 대한 신호를 알고 있는 세력들, 강력한 매집 활동이 아마도 이만 원과 이만 천 원 요 라인에서 움직일 가능성 매우 높아요. 따라서 이만 원 구간을 아마도 사수할 가능성 매우 높은 현재 상황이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기, 어, 드리겠는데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물론 걱정을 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죠. 즉 다시 재진입을 하고 있는 분들은 걱정이 없겠죠. 즉 요런 라인에서 주가가 기대감을 갖고 올라갈 때 이 정상에서 매도하신 분들은, 수익을 보신 분들은 정말 잘 빠져나왔다. 나는 정말 잘했다 하고서 지금 다시 재진입 타점을 잡고 있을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일동제약은 너무나 낙폭이 과하기 때문에 아마도 요 라인에서 이제 지지 라인이 잡힐 가능성 매우 높아요. 지금 이, 어, 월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그 오 개월선에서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오 개월선을 갖다가 이탈을 좀 한 것처럼 보이지만, 즉 오 개월선에서 지금 무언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단 지금 오 개월선을 갖다가 완전히 이탈한 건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월봉에서 보면은 좀 볼 구간이 있다. 지지 라인을 갖다가 잡을 수 있는, 잡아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 현재 흐름이 되겠습니다. 즉 보세요. 오일선 라인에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봉을 보면, 자 보면 주봉에서 보면요 어떻습니까? 지금 그 이십 주선에 대한 이탈이 나왔는데 이십 주선을 갖다가 이탈한 상태에서 말아 올렸어요. 말아 올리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좀 더 봐야겠지만 마무리가 되는 그 주봉을 봐야겠지만, 그런데 일단 흐름 자체가 지금 이십 주선, 즉 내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이십 주선이 얼마입니까? 이만 천 원이에요. 이만 천 원 구간. 그쵸? 이만 천 원이기 때문에 요 라인에서 그대로 이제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그대로 보합이나 강보합 또는 약보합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면서 이만 천 원 라인 또는 이만 원 구간 여기에서 지지선이, 지지 라인이 강하게 잡힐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러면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면 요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올 거예요. 강하게. 그러면서 이제 뭐 일동제약의 그 비만 치료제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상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에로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에서 굉장히 활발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저는요 일라이 릴리가 굉장히 유력하다. 그 근거가 뭐냐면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지금 최근에 릴리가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릴리가 지금 그 일동제약과의 협상을 하고 있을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는데, 그게 근거가 뭐냐면 제 추측입니다. 추측인데 릴리가 지금 미국에서 그 뉴저지에서 바이오 원료 의약품에 대한 생산 공장 있지 않습니까? 이걸 갖다가 백 퍼센트 매각하는 계약을 했어요. 본 계약을. 그게 누굽니까? 상대가 셀트리온. 즉 셀트리온에게 그 원료 의약품 생산 공장을 넘겼다 이 말입니다. 셀트리온에게. 한번 검색해 보세요. 다 나옵니다. 넘겼는데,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은 미국에 공장을 갖게 되었죠. 그렇죠? 그 다음에 관세적인 부분에서 해결이 된 거예요, 셀트리온은. 그런데 그 릴리가 그 뭐죠? 본 계약을 셀티, 어, 셀트리온 미국 법인과 체결을 했는데 이 계약이 약 한 사천육백억입니다. 사천육백억. 그래서 이 운영, 그 다음에 증설 비용 포함을 했을 때 약 한 칠천억.
이렇게 지금 달하고 있는데, 이 생산시설에 대한 인수는 미국 내에서 생산시설에 대한 확보를 통한 관세 리스크 대응을 하기 위한 셀트리온의 전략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릴리가 비만 치료제와 차세대 치료제 생산을 위한 공장 증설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증설하고 있다. 뭐냐면 비만 치료제 그리고 차세대 치료제 생산을 위한 공장 증설에 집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활용 가치가 떨어지는 생산시설은 매각을 갖다가 하고, 릴리는 국내 바이오 기업 간에 특히 일동제약과의 비만 치료제 관련 기술 수출 협력 가능성에 긍정적인 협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봤을 적에는 이게 지금 릴리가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커요. 릴리 같은 경우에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 어, 임상에서 긍정적인 데이터를 갖다가 지금 갖고 있지 않습니까? 비만 치료제 분야에서 리더십과 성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투자에 대한 내러티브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일동제약의 비만 치료제 기술 수출에 대한 협상에 대한 기대감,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지금 그 셀트리온과 릴리의 생산시설에 대한 매각, 그 다음에 투자에 대한 움직임, 릴리 비만 치료제 중점적인 투자를 갖다가 하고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이걸 갖다가 지금 완벽히 증설하고 있습니다. 이걸 봤을 때 릴리가 유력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이 월봉과 주봉을 제가 보고 있는데 이만 천 원 라인에서 강하게 지지 라인이 잡힐 가능성 저는 매우 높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만 천 원 구간에서 만약에 지지가 잡히고 지지 라인이 형성이 딱 된다면 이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다가 어, 선을 딱 그어놓고, 그렇죠? 이만 천 원, 그렇죠? 이만 천 원 여기에다가 딱 그어놓으면 됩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이만 천 원, 그렇죠? 어, 여기인데, 자, 이만 천 원에 지금 우리가 딱 선을 그어놓고 보시면 여기에서 딱 잡아서 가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러면은 요 앞전에도 보면은 자, 이렇게 지지라인을 딱 그어놨을 때 요 앞전에도 여기에서 탄력을 받고 갔다가 주가가 갔고, 그렇죠? 따라서 이 이만 천 원이라는 구간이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 흐름을 갖다가 라인을 딱 그어 보니까, 그어 보니까 요 앞전에 상승 탄력을 받았던 분위기와 흡사한 그러한 지지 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요 라인, 즉 뭐냐면 이 앞전에도 상승 분위기 탔고 한번 내주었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 흐름 속에서 이십일선에 딱 안착하는 시점이 이만 천 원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보십니까? 보이십니까? 그러니까 이만 천 원 구간이 이 세력들 지지하는 완벽한 라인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만약에 이만 천 원 라인에서 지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이제는 강력한 매집이 일어날 가능성 매우 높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자, 과연 이만 천 원 요 라인에서 지지 라인이 잡히는지, 지지가 잡히면 여기에서 이제 뭡니까? 박스피로 아마 이어질 거예요. 박스피. 그러면서 강보합, 약보합, 그러면서 여기서 완벽하게 이제 여기를 딱 다지는 거죠. 다지는 거죠. 이렇게 딱 다지면서 뭡니까? 다시 슈팅. 이렇게 연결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조금만 기다리신다면 아주 좋은 결과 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음, 우리 일동제약 주주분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매매 전략을 제가 어, 드릴 건데요. 걱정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제가 어, 정밀 분석을 좀 했습니다. 정밀 분석을 했고, 그래서 이만 천 원 구간에서 만약에 지지 라인이 잡혔다 라고 했을 때 주가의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그 시뮬레이션 데이터 결과 제가 매매 전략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만 천 원 구간에서 지지 라인이 잡히지 않고 이만 원 구간도 내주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대응 전략 두 가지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만 천 원 구간에서 지지선이 잡힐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만약에 잡혔을 때 그러면 긍정적인 방향성은 정확하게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만 원 구간을 내주었다 라고 한다면 즉각적인 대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전략적인 분석 자료, 매매 전략, 대응 방법, 대응 전략을 제가 드릴 거니까, 자, 지금부터 화면 상단에 번호 있지 않습니까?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다가 일동, 자, 일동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어, 여러분 남기시면, 문자 남기신 분들께만 일동제약에 대한 이제 이만 원, 저, 아, 이만 천 원 지지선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만 원 구간을 만약에 내주었다 그러면은 대응, 제가 매매 전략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세요. 망설이다가 여러분들 정말 어, 낭패를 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동제약 악재 없어요. 악재 없기 때문에 이만 원 구간 제가 봤을 때는 지켜냅니다. 이만 원 구간 절대로 내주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큰 걱정하지 마시고 이만 천 원 라인에서 잡히느냐 아니면 이만 원에서 잡히느냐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일동제약의 이 정밀 분석 대응 전략 자료, 매매 전략 자료 요거 제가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로 일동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이 자료 무료 제공이니까 그냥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완벽한 대응을 준비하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 게이츠 관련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빌 게이츠가 얼마 전에 방한했습니다. 그런데 왜 왔겠습니까? 바로 국내 제약회사를 인수하려고 왔고 만나고 갔습니다. 만나고 갔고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두 회사 간의 인수합병에 대한 인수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이겁니다. 어마무시한 빌 게이츠의 투자, 이게 어디로 터지느냐? 바로 이겁니다. 치매. 치매 완전 정복. 치매는 더 이상 사형 선고가 아닌 날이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갖다가 치매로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치매 관련해가지고 대폭적인 투자를 했죠. 했는데 투자를 했으면 그 결과 성과가 있어야 되는데 글로벌 빅파마들이 일제히 다 뭡니까? 임상 삼 상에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치매 환자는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세 배, 그리고 대한민국도 두 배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에 대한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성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국내 제약회사, 한국 제약회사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갖다가 이루어냈습니다. 따라서 빌 게이츠가 이러한 부분을 보고 방한을 했고 왔다 갔죠. 그런데 빌 게이츠는 왔다 가면서 국내 제약회사 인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디냐? 제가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떠한 기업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기업, 국내 제약회사, 바로 이 종목이 빌 게이츠와 만남을 가졌고 이제 조만간에 빌 게이츠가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는 아마 천장을 뚫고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보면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그냥 잔잔한 호수가였습니다. 그냥 박스피 흐름을 이어가던 주가가 빌 게이츠가 방한을 해서 만남을 가졌다. 그러한 이유 하나로다가 이렇게 주가가 완벽하게 움직였습니다. 움직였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빌 게이츠가 이 회사를 인수할 것이다.
전망이 더욱더 강하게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고 있다. 빌 게이츠의 배팅이 들어갔다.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종목을 놓치면 안 돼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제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거니까, 무료 제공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십시오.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 보신다면 아마도 아주 좋은 결과, 어마무시한 성과를 가져갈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 말씀을 제가 드리니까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 보유 계좌에 단돈 십만 원이라도 투자해서 이 종목을 꼭 가져가시라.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수익률과 직결이 되기 때문에 제가 공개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과연 어떤 종목이냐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입니다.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그 다음에 이 목표가 알려드릴 거니까, 그 다음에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이 종목 놓치지 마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신청하시면 종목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여러분들 지나치지 마시고요. 종목이라도 확인하세요. 종목이라도. 어떠한 종목이 지금 빌 게이츠와 눈이 맞았는지 해서 빌 게이츠가 왜 인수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과연 어느 정도의 폭발력이 있을 것인가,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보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에서 언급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안 할 겁니다. 그런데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 그러면 빌 게이츠가 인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글로벌 빅파마와 함께 공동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공동 개발로 추진되는 거예요. 주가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상단에 제 연락처로다가 빌 게이츠 네 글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 빌 게이츠가 인수하려고 하는 국내 제약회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긴급하게 알려드린 점 여러분들 꼭 참고해서 투자에, 실전 투자에 바로 여러분이 편입하시면 아주 좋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씀을 드리니까 상단의 번호로 빌 게이츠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빠르게 종목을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역대급 주식 정보 실시간 무료 제공하겠습니다. 저는요, 종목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이십 년 넘게 시장에 머물러 있으면서 종목을 드리고 있고 종목에 대한 수익 저는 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수익에 대한 부분에서 저는 강하게 어필하는데 저는 수익이 나지 않는 종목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 제가 어마무시한 돈을 투자해서 만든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을 드릴 거예요. 급등주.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자동 포착, 즉 종목이 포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가, 그 다음에 현재가, 등락률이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예상 시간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이 나왔을 때 종목을 드릴 겁니다. 긴급 추천, 긴급 급등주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 돌파 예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 분 이내 또는 영 분 이내, 그리고 오 분 이내, 그리고 십이 분 이내, 이렇게 천치만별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영 분 이내다 라고 한다면 손이 굉장히 빨라야겠죠. 그런데 삼 분 이내, 오 분 이내, 십이 분 이내, 자, 이러한 종목들은 넉넉한 시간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손이 느려도 충분히 제가 드리는 종목을 잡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여부입니다. 돌파 여부. 제가 일단은 종목을 드리는데 어떻게 되냐면, 자, 종목을 제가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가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상황에서 돌파 예상 시간과 돌파 여부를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돌파에 대한 yes, 이게 떴을 때 여러분들 강하게 뭡니까? 수익 구간에 접어드는 것이고 강력한 흐름에 대한 수익에 대한 맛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수익을 안겨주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실시간 매매 현황을 갖다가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하면서 제가 종목 드리고 수익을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보고서 제가 마지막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완벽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런데 단기 투자에서 당일날 수익을 보는 그 투자에서 아마도 보유 전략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당일날 오에서 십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 수익금을 보고 접근했는데 이 종목이 다음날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 보유 전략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보유 전략으로 바뀐다 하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유하십시다. 하루 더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또 알려드립니다. 등락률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돌파 예상 시간을 알려드리고 돌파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린다 이 말입니다. 완벽하죠. 이보다 더 안, 어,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여기에서 잡아서 제가 드릴 거니까 지금 많은 분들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을 통해서 지금 수익이 누적되고 있는 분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누적된 수익에 대한 제가 드렸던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 누적 수익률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저는요 그냥 종목을 드리지 않는다고 했죠. 이겁니다. 저는 장 마감 이후에 무엇을 하고 있냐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당일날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재료 또는 급락이 나온 종목, 섹터, 그리고 낙폭 과대주, 그 다음에 저평가 종목, 그리고 수급이 강하게 쏠린 종목, 이러한 것들, 완벽한 시장의 데이터, 자료, 재료, 모든 것들, 주가가 움직이려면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재료가 있어야지만이 무엇이 수급이 붙고 수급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완벽하게 제가 매일매일 정리해가지고 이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완전히 재료를 갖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먹잇감을 발견한 이 프로그램은 완벽하게 저에게 흐름을 주죠. 자동으로다가 돌려서 포착이 된 종목을 알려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장 전에 알려주다 보니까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종목을 받아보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드렸던 종목들 이러한 성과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십오 퍼센트에 대한 익절, 그리고 보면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익절, 이러한 것들, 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이러한 것들이 바로 다 뭐냐면 여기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왔던 완벽한 등락률과 돌파 예상 시간에 대한 흐름, 이걸 갖다가 제가 완벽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설마 했던 분들이 지금 완전히 돌아섰다 이 말입니다. 상단에 제 연락처를 갖다가 완전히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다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 숫자 일 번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언제 어디서든 괜찮습니다. 이십사 시간 풀로 돌아가는 제 프로그램은 여러분에게 완벽한 종목을 새벽에도 드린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겁니다. 미국 시장, 미국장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완벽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해서 누적된 수익률이 이만큼 되니까 여러분들 밑져야 본전 아니지요. 그냥 여러분이 신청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남들처럼, 남들이 지금 현재 제가 드렸던 추천주 수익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벌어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무료입니다. 그냥 드리는 종목 이렇게 수익을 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혼자서 주식하다가 고점에서 사가지고 손절하고 리스크 나고, 그리고 뭡니까? 원금 회복이 안 되고 시드머니가 말라가고 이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고점에서 사는, 즉 종목 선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한다고 한다면 제가 드리는 완벽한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지금 종목을 받아서 완벽한 이러한 성적을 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남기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수익을 진짜 잘 만들어 주시네요. 이때까지 왜 혼자 있을까? 안타깝죠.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보러 본다 라는 분도 있습니다. 정말 이렇습니다. 정말 한 달의 마지막 종목까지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러한 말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제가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이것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이 사연의 주인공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원금은 말라가지 수익은 나지 않지. 그러니까 답답하죠. 그래서 그 답답한 상황에서 저를 만난 겁니다. 저를 만나서 이렇게 아주 좋은 그림에 대한 이 메시지를 남길 수가 있고 누적되는 수익률을 보면 투자, 정말 살맛나는 투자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망설일 이유가 없죠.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완벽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공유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간단하죠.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도 바로 이렇게 누적 수익률 쌓아가는 거 이거를 한번 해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